응. 재밌어? 재밌어?
응.
좋냐? 오레오 차지해서? <laughs>
별로 안 왔으니까 많이.
오레오 독점자.
자기는 거기 그 꽃이 엄청 길게 자랐어, 위로.
괜찮아.
나와 있어, 위로.
괜찮아. 꽃은 피해 안 주잖아.
아니, 아예 그냥 이렇게 돼 있다니까.
점프야.
가라고.
가도 돼.
이 뒹굴면 어떡해? 멈춰가지고 갑자기.
뒹굴면?
네, 뛰어내려야 돼.
잡아당겨.
어깨를 밀어. 꼭 잡아다녀. 네가 리더십을 보여줘 말한테.
<laughs> 미치겠다.
말한테 리더십을 보여줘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말이 너보다 앞서게 하면 안 돼. 너 봐봐, 지금 겁났어. 이거 계속 말 발만 보고 있어. 발발 삐까서.
간지럽다.
귀여워.
응. 턱 밑에 같아.
어깨 빼놔도 되고 커피 정리하고.
간지럽나 보다.
응.
나 뽀삐가 긁어주는 거 <laughs> 긁어줘야 되는데.
응. 그렇게 갖고 와야 되나? 제가 빼줬어?
응.
응.
너가 해봐, 티처럼.
바람 불면 시원해.
등자정리, 오케이. 알겠어, 등자정리 해줘.
괜찮은데?
나는 이러고 가거든. 바로. 근데?
나 못 뛰어넘게.
만져달라잖아.
이들에 갖다 거기다 묶고 세상에다.
오래야 불편해? 등자? 이거는 직사각형인데?
자, 차를 타고 당해.
해? 물 마셔? 오이씨, 이게
거꾸로 말려, 거꾸로. 뒤집어서.
물 마셔?
아, 끝났다! 뭐해, 뭐해, 임마! 아야! 뭐야, 천천히 와, 천천히! 야, 천천히 와, 천천히. 너무 멀리 오지 마. 야, 여기 와버리니까, 됐어. 저쪽으로 가보자고.
와야 돼.
잡아, 잡아, 잡아. 야, 말 머리를 저쪽으로 틀어. 머리를 오른쪽으로 틀어. 자, 무슨 빨리 박자 콩! 박자, 박자 해야지. 꽃비 더 탈 때 너무 벌리니까 그래. 꽃비 너무 벌리지 마. 벌리지 마. 자, 1번, 2번, 3번. 우경이 뛰어. 우경이 뛰어. 허리에 상하지 마. 그러니까 뛰어가는 거야.
잘하네. 마지막이야 이제. 에이스.
야야야, 발 빼줘.
이제 상대는 누군지 알겠다.
출발이 빨라버렸어.
근데 어차피 출발하겠다. 만나겠는데? 이러다 또?
아, 잡고 그래.
근데 갑자기 역전하면.
자, 여기서 요만큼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아이, 왼발 뒤로. 자, 그대로 달려. 어, 저기 앉아갖고 다리 이렇게 앉아봐. 다리 놔. 안정적으로. 힘이 크니까. 안녕해. 이쪽으로 인도해, 이쪽으로. 안쪽으로 인도해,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인도해. 와, 지금 막 길이 달린다, 달려.
진짜 멋지다, 강옥이.
진짜 많이.
응.
됐지?
<laughs>
하니까 그래. 하프월드 해줘야지.
네가 졌다 이제 임마. 아! 그것만 잘 알면 돼. 예? 저기 평복을 다 한번 서봐. 다리가 네 개 서는 거야. 그거 확인.